일본 지갑 필수템 자가접착 밴드 활용법을 소개합니다. 다용도 고무바와 탄력 압박 밴드를 활용해보세요. 5위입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30mm 폭의 자가접착 고무바 3개가 24,000원에 제공됩니다. 간편하게 부착되어 튼튼하게 고정해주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POVIS 자가점착 탄력밴드 5개로 더욱 든든하게 부드럽고 탄력있는 밴드가 필요한 부위에 간편하게 밀착되어 활동성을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다양한 곳에 활용 가능한 자가접착 고무밴드 10개. 간편하게 붙여서 편리함을 더하세요. 튼튼한 다용도 고무바가 필요한 곳에 유용하게 쓰일 거예요. 지금 바로 만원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46% 할인. 파쿠스 자가점착 탄력 압박밴드 테이프 6개 묶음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사용하고 뛰어난 탄력으로 활동성을 높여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혜택. 파쿠스 자가점착 탄력 압박밴드 테이프 6개 세트를 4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접착력과 탄력으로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6,000.